혹시 주방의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? 삼성전자 비스포크 쓰리 도어 오토 오픈도어 냉장고는 여러분의 주방에 세련된 감각을 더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코타 화이트의 단일 색상으로 어떤 주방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. 비스포크 냉장고는 사용자 맞춤형 디자인으로 유명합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모듈 조합이 가능하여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오토 오픈도어 기능은 손이 가득 찬 상황에서도 간편하게 문을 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편리함을 극대화해줍니다. 내부 공간도 매우 실용적입니다. 쓰리 도어 구조로 설계되어 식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으며 각종 식재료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강력한 냉각 성능을 자랑하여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삼성전자 비스포크 냉장고는 기술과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. 주방의 중심에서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으로 일상의 만족도를 높여보세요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